오늘 또 엄게나무 순 가지친다고 나무에 올라갔습니다. 작년에 칠라다가 뭉치고 올해는 순을 따면서 나무를 위에 좀 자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엄나무 순을 가지고 본부장이 작년에는 암 치료를 했습니다. 엄나무 순을 많이 먹고 암에 좋다 해가지고 엄나무 순을 많이 먹었습니다. 그 밑에 잘라도 되겠는데?
아니, 여기까지 손이 가잖아. 가지가.
예전에는 엄나무 순을 먹지도 않았는데 암에 좋다고 하는 이야기를 듣고 해마다 엄나무 순을 따서 많이 먹고 있습니다.
아이고, 가시 찔렸다. 아이고, 가시 찔렸다.
톱을 뒤에 이래 딱 이래 저 뒤에 고리를 걸으세요.
여기.
나는 요즘 가리를 똑같이 싹 잘라보면 좋겠더만. 오케이. 올라간 김에 그 매실나무 그것도 좀 위에 좀 잘라보이소. 아, 열매 맺어가 안 되겠다 지금.
아, 이건 안 따지는데.